이 고린도에 유력자가 많았기 때문에 그들을 볼 때 내 마음이 심히 떨렸다는 거죠. 사도 바울이 강심장인 것 같고 누구에게도 같이 논쟁을 해서 밀리지 않는 영적 권위와 힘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고린도 교인들한테 하는 이야기는 내가 너희들을 대할 때 심히 약한 마음, 심히 떨리는 마음으로 대했다고 이야기합니다. 특별히 이들은 지식인이어서 십자가의 도를 전할 때마다 거부 반응이 일어나고 그들의 그 받아들이는 그 태도, 자세, 사도 바울이 너무나 불편했던 겁니다. 그도 그럴 것이 그는 십자가에 처형당한 그리스도를 전하는데 또 전도를 함에 있어서 보면 세상의 지혜와 명철을 의지하지 않았다는 것은 그 당시 그리스 아테네 중심으로 해서 스토아 철학자들이 많았습니다. 이 사람들은 수사학, 변증학 이런 면에서는 전문가였기 때문에 어떤 논리가 있었습니다. 합리성이 있었던 거죠. 그들에게 십자가를 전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할 때는 그들이 볼 때는 논리적이지도 않고 합리적이지도 않았다는 것이죠. 미련하다는 거죠. 사도 바울은 그 미련한 전도라는 방법을 통해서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함에 있어서 상당히 어려움이 있었던 건 사실입니다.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아니하고 변증학적 논리를 가지고 이야기했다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그 스토아 철학파들, 그 당시 당대 최고의 그리스 철학자들하고 이야기할 때 그가 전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을 전파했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세상의 지혜가 아니요 또 이 세상에서 없어질 통치자들의 지혜도 아니라는 겁니다. 오직 은밀한 가운데 하나님의 지혜를 말하는 것으로 곧 감춰졌던 것인데 하나님이 우리의 영광을 위하여 만세전에 미리 정하신 것이라 라고 이야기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마치 골로새서 일 장 이십육 절에서 사도 바울이 쓰신 그 서신하고도 크게 차이가 없는데 골로새서 일 장 이십육 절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이 비밀은 만세와 만대로부터 감추어졌던 것인데 이제는 그의 성도들에게 나타났고, 예수 그리스도가 메시아로 이 땅에 오심이 오래전부터 예고되었던 것인데 그것이 비밀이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그들로 하여금 이 비밀의 영광이 이방인 가운데 얼마나 풍성한지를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시니 곧 영광의 소망이니라.
만세전부터 이 땅을 구원하려고 그 정해지신 그 메시아, 헬라어로 그리스도, 그가 곧 예수 그리스도인 것을 그들에게 전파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야기합니다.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니라. 다시 말씀드려서 인간의 지혜로는 되지 않고 성령으로 그게 가능하다는 것이죠. 지혜의 영, 그 성령이 아니고서는 하나님을 온전히 알 수 없고 예수 그리스도가 메시아인 것을 알 수 없음을 사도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일도 하나님의 영 외에는 아무도 알지 못하느니라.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 성령을 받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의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영은 하나님을 알 수 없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것으로는 하나님의 나라를 알 수도 없고 볼 수도 없기 때문에 세상 영에 붙잡힌 사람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가 없습니다. 그 얘기는 하나님께 속한 사람인지 세상에 속한 사람인지 그들의 생각, 마음, 그 다음에 그들의 행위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세상에 속한 사람들은 세상을 더 사랑합니다. 세상 일에 더 관심이 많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나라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예배를 사랑합니다. 그리고 기도 모임과 각종 모임을 사모하고 기대한다는 것이죠. 왜? 하나님의 나라를 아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예배를 들으시고 그리고 우리의 기도에 관심을 보이시고 우리를 만나길 원한다는 것이죠. 내 안의 영이 하나님의 영을 바라보기를 원한다는 거죠. 영적인 사람과 아닌 사람의 구분은 간단합니다. 예배에 관심을 보이느냐는 거예요. 기도하는 사람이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 그 나라를 사모하는 마음이 있느냐는 거죠. 그는 그의 안에는 하나님의 영이 임재가 있다는 것이죠. 세상에서 정의와 공의를 부르짖는 사람은 세상에 속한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세상에 관심이 있으니까. 물론 그렇다고 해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에 무관심하라는 건 아닙니다. 세상에 의미 부여를 하지 말라는 뜻은 아닙니다. 하지만 우선순위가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삶이 되는 것이죠. 우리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사람의 지혜가 가르친 말로 아니하고 오직 성령께서 가르친 것으로 하니 영적인 일은 영적인 것으로 분별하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가 전에 직장에서 칼을 쓰는 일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 칼의 절삭면, 엣지라고 하죠. 이 절삭면이 얼마나 날카로우냐에 따라서 자르는 두께가 달라집니다. 칼날의 그 절삭면이 마이크로미터의 그 예, 절삭면을 가지면 마이크로미터 두께의 예, 두께를 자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나노미터의 그 엣지, 절삭면을 갖고 있으면 나노 단위의 그 커팅, 절삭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얘기해서 칼이 무디면 잘라지지 않는다는 것이죠. 우리가 영적인 것을 분별할 때는 정말 아주 날카로운 어떤 영적 분별력이 있어야 가능하지 않겠습니까? 이 분별을 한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세상 영에 속한 사람인지 하나님 나라에 속한 사람인지 하나님 영의 이끌림을 받은 사람인지 무속의 영, 귀신의 영에 붙잡혀 있는 사람인지 미혹의 영, 세상의 영, 그런 영에 붙잡힌 사람인지를 우리는 알 수 있다고 성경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에게는 어리석게 보이며 또 그는 그것들을 알 수 없나니 그러한 일은 영적인, 영적으로 분별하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세상 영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 나라를 못 봅니다. 그게 어디 있냐고 묻습니다. 그게 우리하고 무슨 상관이냐고 묻습니다. 그리고 미룹니다. 나중에 신앙생활 할게요. 나중에 교회에 다닐게요. 나중은 없다는 것이죠. 항상 결단을 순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신령한 자는 모든 것을 판단하나 자기는 아무에게도 판단을 받지 아니하니라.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아서 주를 가르치겠느냐? 그러나 우리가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졌느니라. 그러니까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갖고 있으면 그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 없는 사람은 그에게는 예수 그리스도인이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고 부르는 사람은 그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아버지라고 기도하죠. 왜 그렇게 기도할까요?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다는 그 용기, 그리고 지식과 지혜, 이건 무척 중요한 것입니다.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기 때문에 그 성령을 통해서 우리는 알 수 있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늘의 비밀을 공유한 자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소유한 자입니다. 그리스도인이라면 그 안에 천국이 마음에 있는 거죠. 그런 사람들의 모임이 신앙 공동체인 것입니다.
신앙 공동체는 하나님의 나라, 그 나라를 사모하고 하나님의 영, 그 영과 늘 친근하게 함께하는 그 임마누엘의 믿음을 갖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세상 일에 어떤 어려움을 겪더라도 흔들림이 없습니다. 반석 위에 믿음이 세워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스도인이라고 해서 고난과 고통이 없는 것이 아닙니다. 똑같은 고난, 더 심한 고난이 올 수도 있지만 그들이 그 믿음, 그 신앙을 지킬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영, 하나님 나라, 천국을 소망하고 있고 그 믿음의 눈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이 세상에서 그 불같은 시험을 당해도 견디고 끝까지 자기의 신앙, 믿음을 지켜나가는 것입니다. 성령을 받으셨습니까? 성령의 충만함이 있으십니까? 성령의 사람은 그리스도인입니다. 하지만 그 안에 성령이 역사하지 않고 세상의 영이 역사한다면 그는 세상 사람입니다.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원자이시며 나의 생명이시며 영원히 나와 함께 하실 구세주를 믿는, 그리고 구세주라는 것을 입으로 시인하는 신앙 고백의 공동체입니다. 고린도 교회에 사도 바울이 편지를 썼던 것처럼 전도에 미련한 것, 이방인들이 볼 때나 그 외에 밖에 있는 사람이 볼 때는 그리스도인들이 미련해 보입니다. 무슨 재미로 이 세상을 사는 거냐? 이 세상에서 무슨 낙수로 사느냐? 세상에서 출세하고 돈을 벌고 명예와 권력을 갖는 것이 좋은 것이 아니냐? 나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우선순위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는 겁니다. 천국을 바라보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